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사야 1장 18절 말씀. 아멘. 진실과 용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진정으로 자백할 때보다 더 정직한 순간은 없습니다. 이때 우리는 자신의 잘못과 잘못된 동기까지 드러낼 수 있습니다. 작위의 죄는 물론 부작위의 죄도 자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우리는 가장 위대한 진실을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죄인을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열었을 때 발견하는 가장 큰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아주 너그럽게 우리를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사색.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빛을 찾을 때 우리의 존재가 드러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랑받고 용서받는다는 사실은 기적입니다.